이발. 하지 마라. 그 찍지 마라.
냉면을 조지는 방법. 완전히 조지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. 아이씨! 냉면이 왜 바닥에, 씨.
아, 짜무라. 저 광미주라.
아니, 씨발, 뭘 그거를 왜 바닥에다가, 씨.
광미주라, 제가.
냉면에 하수구 맥힌, 아, 조졌어, 조졌어, 씨. 아이씨.
됐다, 됐다. 이제 나와. 아이씨, 잡아라. 잡아라.
아, 미치겠네. 이거 돌아버리겠네, 진짜. 비비네요, 비빔.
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썰이노? 이렇게.
셰프님, 오늘 저, 저 뭐냐, 아니, 요리, 요리,
얼굴 찍지 마라. 아니, 그래. 오늘, 오늘, 오늘 얼굴, 얼굴 찍지 마라.
요리 이름이 뭡니까? 예?
<laughs> 뭐라고 지어야지. 의문사항이. <laughs>
오이냉면. 오이가 주, 주 메인, 메인인데, 오이냉면.
근데 이거 비비니가.
아이, 물.
국물은 어디 갔노?
국물 있네. 이제 찬물 부어야지, 이래.
그래도 똑같이 삼 등분 해주네. 자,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 너무 많이 먹겠다. 오, 졌어. 너무 대충 먹는 거 아니가? 아씨. 김 셰프의 오이냉면.
오이물냉.
음.
어떻습니까? 솔직히 얘기해봐, 솔직히. 맛없으면 맛없다 해야지.
너무 맛있다.
맛있어.
음.
진짜로.
음.
어떤데?
괜찮지?
하는 것보다 더 맛있다.
진짜로.
어.
<laughs> 진짜로.
육수도 그래. 나쁘지도 않다, 그야. 응.
와, 잘 드시네. 와.
아까 그.